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제가 너무너무 와보고 싶었던 그림책 카페에 오게 돼서 너무 좋고요. 이 시간 통해 가지고 제가 특히 이제 아이를 가지신 어머니들 그리고 책에 관심 있으신 분들한테 이곳을 꼭 소개하고 싶어서 이렇게 자리를 마련했어요.
네.
우리 임혜영 선생님은 저하고는 사실 인연이 되게 깊으시고 또 서로가 서로를 되게 지지하는 그런 동지적인 입장에 있다고 제가 좀 소개를 드리고 싶은데 일단 본인 소개 간단하게 좀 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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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두 아이 엄마고요. 그림책을 접한 지는 25년째 되었고요. 원래 전공은 서양화 전공이었는데 순수 미술 작가가 되는 것보다는 좀 실용적인 것을 좋아했어요. 그래가지고 웹 디자인, 뭐 편집 디자인 이런 디자인 일을 하다가 어느 날 그림책에 관련된 웹 디자인을 하게 됐어요. 그러면서 그림책을 처음 만나게 됐죠. 그래서 그때 이후로 그림책에 매료가 되어서 그림책에 관련된 일을 계속 해오고 있습니다.
25년 동안 해오셨는데 구체적으로 그림책을 쓰지는 않으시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어떤 관련된 일을 하시는지를 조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네. 원래 저는 그림을 전공했기 때문에 그림책이라는 장르를 발견하고 나서 그림책 작가가 돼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포기했던 그림도 그림책 작가가 되면은 평생 그림을 그리면서 내가 글도 창작하면서 이거야말로 좋은 예술 장르다라는 생각으로 그림책 작가가 되기 위한 공부를 시작을 했어요.
그렇죠.
그게 이제 30살 때부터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그림책 작가가 되기로 결심을 했으면 창작을 하면 되잖아요.
<laughs> 그렇죠. 창작을 하셔 써야죠, 써야죠.
<laughs> 네, 쓰고 그림 그리면 되잖아요. 그런데 그림책 역사 공부를 먼저 했어요. 그림책 역사가 어떻게 될까? 그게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세계 그림책 역사 공부하고 우리나라 그림책의 역사를 공부하려고 보는데 너무 역사적으로 정리가 안 돼 있는 거예요.
자료가 없죠.
자료가 너무 없는 거예요. 그 당시에. 그리고 그 당시에 웹사이트가 별로 없던 시대이기도 하고. 그래서 <laughs> 그림책 자료 정리를 저를 위해서 이제 하기 시작을 했어요. 근데 그 사이트가 사람들한테 알려지기 시작을 하면서 이제 그림책 박물관이라는 사이트가 된 거예요.
그게 네이버 블로그 같은 거예요? 아니면 아예 그냥 사이트.
블로그가 아니라 아예 사이트를 처음부터 만들었어요. 제가 웹 디자이너였기 때문에 사이트를 처음 만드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어요.
어렵지 않았겠네.
네. 그래서 네, 그림책. 그런데 몇 년 동안 작가가 되기 위해서 노력도 많이 했어요.
음.
그런데 제가 느낀 것은 아, 그림 실력은 나는 포기해야 되겠다.
작가는 아니다.
<laughs> 작가는 아니다.
아, 음,
잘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다. 그렇지만 그림책 쪽에서 계속 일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계속 들어서 그림책 이제 연구하고 그런 쪽으로 생각을 하면서 그림책 박물관이라는 사이트를 이제 운영을 해왔어요.
음,
그리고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주변에 아는 작가들이 많아지고 출판사 대표님들이 많아지고 그래서 상그림이라는 사이트를 만들게 됐는데 그 사이트는 그림책 작가들을 위한 사이트예요.
음. 그러면 작가분들이 그 사이트에서 무슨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그 작가분들이 사이트에 본인의 그림을 올려요.
네.
작품을 올려요. 그러면 출판사에서 작가님께 연락을 해서 이제 일이 이루어지는 작가 홍보, 예, 작가 홍보 플랫폼 사이트인 거예요.
음. 아, 그 약간 플랫폼. 요즘 말로 하면. 아,
네, 그래서 일러스트레이션 작가들의 모임이라고 할 수 있죠.
아, 아.
네, 그래서 그 상그림 사이트가 어느 순간 수익이 나는 사이트가 돼서 이제 그 사이트를 운영하면서 그림책 박물관은 수익이 그때도 없었고 지금도 없고 오히려 100만 원 정도 계속 인건비가 나가는 사이트인데 기쁨으로 그냥 사명감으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음, 음, 음. 그러면은 이제 그 상그림 사이트는 실제적으로 현업에 계신 분들이 서로 매칭이 되는 플랫폼이고, 그림책 박물관은 그럼 그림책을 그냥 좋은 책을 소개를 해주시는 큐레이션 하는 그런 사이트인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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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주로 대상은 아이를 가진 어머니들이 많이 보시는 그런 건가요?
그런데요. 요즘에는 그냥 보통 결혼하지 않으신 분들도 그림책에 매료되신 분들이 많으셔서 어머니들도 많이 보시지만 그냥 일반 독자들도 많아요.
음, 그, 이제 어른인데 키덜트 같은 느낌인 건가요?
어른인, 예.
왜냐면 그 어른인데 제가 보니까 요즘에 컬러링이 되게 유행하더라고요.
네, 네, 네.
어른인데 막 색깔 칠하고 하는 걸 좋아하는 것처럼 어른이지만 그림책을 좋아하는 분들이 많다는 그런 얘기신 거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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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제가 오랫동안은 그림책이란 장르에 매료됐기 때문에 그림책 장르를 독립화시키고 예술적인 장르로 뭔가 만들고 하는 거에 또 노력도 많이 했었어요.
아, 음,
근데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
음, 음,
저는 좀 하나님을 늦게 만났어요. 40살에 하나님을 믿기 시작했거든요.
음. 저보다 조금 빠르셨어요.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저는 40대 중반에 만났으니까.
아, 그렇구나.
아,
그래서 그 전에 제가 그림책 박물관에 쏟았던 애정과 이런 모든 것들을 하나님은 왜 그걸 나에게 시키셨고 나는 앞으로 어떤 인생을 살아야 되는지 이렇게 조금 고민을 했었죠.
음,
고민을 하던 시기를 지나다가 요즘에는 생각이 든 것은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나다움 어린이책 이슈가 있었어요. 그림책 장르에서.
맞아요. 그 여성가족부에서 만든 음.
혹시 네, 여성가족부에서 만든 나다움 그것이 동성애를 굉장히 옹호하고 그런 그림책을 초등학교 아이들한테 읽히겠다고 하면서 나온 그 그림책 목록이 있었어요.
음. 음.
근데 그 목록이 이슈화를 됐는데 제가 외국에 잠깐 나갔다가 한국에 들어와 보니까 제가 있던 그 소속된 단체에서 그 목록을 굉장히 지지하고 하는 단체가 된 거예요.
음.
근데 그 전에는 뭔가 좀 이분들하고 저하고 그림책을 바라보는 시선이 좀 다르다. 왜 나는 이 책이 좋은데 저분들은 별로 안 좋아하고 저분들은 저 가치가 뭐가 그렇게 대단하다고 저걸 그렇게 좋아할까?
음. 음. 좋아하나.
그냥 그때는 잘 몰랐어요.
음.
나는 내가 좀 부족한가? 저분들은 다 교수님이시니까 나보다 낫겠지.
음.
내가 부족한 게 있어서 그림책 공부를 좀 더 해야 되겠지.
음.
이렇게 막연하게만 생각했었는데 외국에서 이제 어떤 선교 훈련도 받고 세계관에 대해서 좀 알고 와서 보니까 아, 이게 세계관의 차이였던 거예요.
음.
그림책을 바라보는.
음. 아, 그렇구나.
그래서 모든 출판계와 제가 있던 그 그림책 단체와 이런 단체들이 나다움 어린이책이 회수되니까 반발을 하고 성명서를 내고 막 이런 상황이 됐어요.
음. 음.
그래서 저만 다른 목소리를 낸 거죠.
음.
어떻게 그런 책을 애들한테 보여주려고 하느냐. 이건 좋은 책이 아니고 동성애가 그게 무슨 올바른 가치냐 이렇게 얘기해도 안 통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면서 이제 저는 조금 그분들하고 거리를 두게 되면서 저만의 길을 좀 가게 됐어요. 이제 그러면서 생각한 게 하나님이 그림책 쪽에서 왜 계속 애정을 가지고 이 일을 하게 하셨는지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조금 이해가 되면서 <laughs> 그림책이라는 영역은 정말 문화 안에서 출판계 안에서 그 중에 어린이 그림책이라는 장르는 정말 작은 장르지만 이 작은 영역을 하나님의 진리로 지켜야 되는구나.
음. 음.
아, 그 일을 내가 해야 되겠구나.
음.
이런 생각이 좀 들게 되면서 지금은 이제 사명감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일을 하고 계시는구나.
네.
그러면은 이런 비슷한 생각을 가지신 분, 그러니까 아이들에게 정말 올바른 가치, 정말 아이들에게 가르쳐 주어야 할 것들을 아름다운 그림책을 통해서 보여주고 싶다.
네.
그런 생각을 가지시는 분들이 임 선생님 말고도 좀 있으실 것 같은데 그런 모임 같은 건 있어요?
네, 처음에는 정말 없었어요. 그리고 코로나 시기였기 때문에 혼자 집에만 있으면서 저 혼자 글을 쓰고 그림책을 연구하고 좀 이상한 책은 분류해보고 이런 작업을 했었는데, 우연히 이런 생각을 가지신 분들과 한 분 한 분 한 분 연결이 되기 시작을 했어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런 분들도 처음에는 제가 있던 그런 단체에서 활동하시던 분들이 이 단체 왜 이렇게 되지?
음,
하면서 이제 나오시는 분들하고 연결이 되면서 이제 작은 커뮤니티가 형성이 됐어요.
음,
그래서 저희를 이렇게 중점적으로 지도해 주시는 분은 현은자 교수님이시라고 또 그림책계에서 굉장히 또 연구를 많이 하시고 인정을 받으시는 교수님이 계시거든요.
음, 음. 어느 학교 교수님이세요? 아, 네.
성균관대학원 교수님이시고 이번에 KT 파우스트 초청해서 국회의사당에서 하는 거기에 세미나 할 때 사회 보시는 교수님이세요.
아, 네. 세미나 하시죠. 아, 그렇구나.
근데 그 교수님의 주로 제자들인데 그 교수님은 그림책을 통해서 제자들을 전도까지 하시는 분이신 거예요.
음,
그래서 그런 그림책 특별한 분이신 거예요.
음. 참 특별한 분이시네요.
그래서 그런 분하고의 또 만남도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시고 해서 같이 한 지금 6, 7명이 같이 그림책 베이직이라는 사이트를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이트라기보다는 매거진. 그래서
그럼 그 매거진을 통해서 일반 독자들, 대중들에게 그림책이라는 장르가 어떤 장르이고 또 이 그림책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가치를 전달하고 싶고 또 아이들에게는 무엇을 익혀야 하는가 뭐 이런 거를 쭉 연재를 해주시는 그런 건가요?
네. 네. 네, 그런 거를 연재를 하는데 그림책 박물관을 통해서 저는 신앙적인 색채는 빼고 이제 올바른 가치 위주의 그림책을 많이 다뤘었어요.
네네.
그런데 그림책 베이직은 조금 더 성경적인 이야기를 그냥 이렇게 터놓고 하는, 여과 없이 그냥 솔직하게 하는, 그리고 그림책은 성령의 열매, 9가지 성령의 열매를 이루는 쪽으로, 진선미, 하나님이 주신 진선미를 추구하는 쪽으로 가야 된다.
여과 없이 그냥 솔직하게 그냥 하는. 아, 음,
이 얘기를 그냥 여과 없이 하는 그런 사이트, 그런 매거진이에요.
음, 음,
그래서 좋은 그림책 추천 리스트도 만들고, 그리고 이 그림책은 왜 잘못됐는지에 대해서 서평을 쓰는데, 그 서평이 논리가 돼야지 다른 사람들도 설득을 할 수 있잖아요.
음. 설득이 되죠. 예, 예.
그래서 논리적으로 설득을 잘 할 수 있는 글을 쓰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음. 야, 정말 큰일 하고 계시네요. 근데 그렇게 사이트를 통해서 또는 커뮤니티를 통해서 이렇게 활동을 하시다가 이렇게 오프라인으로 이렇게 아름다운 공간에 카페까지 내셨잖아요.
네. 네.
어떻게 이런 결심을 하시게 됐어요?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네. 원래 카페를 열려고 했던 건 아니에요. 그냥 그림책을 볼 수 있는 공간.
도서관처럼.
도서관처럼.
음,
그래서 처음에는 커피는 가운데 놓고 아무나 이렇게 따라 마시면서 하고 뭐 입장료를 받을까? 무료로 운영할 수는 없는 거니까 고민에 고민을 하다가 이제 카페까지 <laughs> 발전이 된 건데, 그림책 박물관을 만들겠다는 생각은 제가 그림책에 매료된 순간부터 했었어요.
그렇죠. 예, 예. 음,
그래서 결혼할 때 남편한테 나는 그림책 박물관이라는 사이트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 언젠가는 오프라인으로 그림책 박물관을 만들 거야 라고 선포를 딱 하고 결혼을 했어요.
음. 선포를 딱 하셨구나. 음.
그래서 그게 이제 올해 이루어진 거예요.
야, 남편분한테 박수를 보내야겠어요. 그 아내의 꿈을 지지하고 이렇게 거의 한 20년 만에 이루신 거예요?
네, 지지해주고 있어요. 네.
야, 대단하다.
네. <laughs>
그러면 남편분은 다른 불만 없으세요? <laughs> 안,
다른 불만은 없는 것 같아요.
아, 제가 인상을 보아하니 <laughs> 너무 선하게 생기셔가지고 아내가 원하는 건 다 이렇게 해주실 것 같은 그런 느낌이시네요.
네. 네, 네.
그러면 지금 이제 아직 홍보를 별로 안 하시고 계시잖아요.
네. 네.
일부러 조금 이렇게 좀 보고 계시다고 그랬는데, 이 그림책 카페, 그림책 카페, 북카페 이런 카페를 통해서 뭐 어떤 일이 좀 일어났으면 좋겠다, 뭐 소망하고 기대하시는 거? 그런 거 있으시면 좀 해주세요.
네. 진리를 전하는 것. <laughs> 제가 처음에 그림책에 반했던 이유가 다른 뭐 영화나 소설이나 모든 장르가 다 폭력이고 뭐 마약이고 섹스고 너무 이상한 콘텐츠가 많은데 그림책만큼은 정말 아이들한테 착하게 살아야 된다.
어,
부모님께 효도해야 된다.
음,
친구하고 잘 지내야 된다.
잘 지내야 된다.
정말 기본의 기본을 가르치는 게 그림책인 거예요. 그래서 그림책이, 그래서 진리를 너무나 간단하게 전하는 이 그림책이라는 장르가 너무 매력이 있었어요.
음,
근데 어느 순간 그림책이 진리가 아닌 거를 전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맞아요. 이상한 내용들 많이 담죠.
이상한 내용이 들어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몰랐어요. 이런 게 왜 들어가지? 왜 이런 걸 왜 아이들한테 가르치려고 하지? 근데 이제 변호사님께 세계관 <laughs> 공부도 하고 많은 경로를 통해서 이제 세계관 공부를 하면서 이 그림책 장르도 정말 악하게 이용하려고 하는구나라는 생각을 들면서 이제 좀 더 적극적으로 그림책이 진리를 전할 수 있는 장르로 회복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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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려면은 이제 전할 수 있는 게 필요한데 사이트로 전할 수도 있지만 실제로 어떤 그림책을 볼 수 있는 장소에서 사람들과 또 오프라인으로 북 미팅이라든지 여러 가지 형태로 만나면서 대화하면서 그런 공간을 이제 해봐야 되겠다.
음, 음, 음.
그리고 정말 뭐 엄청난 이슈에 사람들을 설득하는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저는 이 문 열고 유모차 끌고 들어오시는 아줌마 한 분의 <laughs> 젊은 엄마의 생각이 약간 달라지는 그게 정말 소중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마음으로 이 공간을 운영하고 싶다는 생각으로 오픈을 하게 됐어요.
맞아요. 제가 이렇게 공간을 둘러보니까 여기서 이렇게 북토크 같은 거 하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제 책도 여기서 한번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진짜 많은 분들한테 약간 사랑방처럼, 그리고 요즘에 전부 다 대면 모임 잘 안 하는데 그래도 우리가 살을 맞대고 서로 눈빛을 이렇게 주고받으면서 하는 그 가치가 대단하잖아요.
네. <laughs> 네.
그러니까 그런 가치를 좀 지킬 수 있는 곳이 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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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쨌든 한 여성의 집념이 20년 만에 이루어졌다는 게 너무너무 좀 놀랍기도 하고 감사하기도 하고 포기하지 않고 계셔주셔서 진짜 고맙기도 하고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앞으로 이 장소를 통해서 정말 많은 분들의 생각이 조금씩 조금씩 바뀌면 좋겠고, 아까 아이들에게 가르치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요즘에 너무 넷플릭스니 뭐니 해서 너무 악한 콘텐츠가 사실 많은데 그게 여과 없이 우리 애들한테 다 들어오잖아요.
네. 맞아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약간 방어막? 아기 때부터 그런 거 쳐줄 수 있으면 참 좋겠고,
네. 네.
혹시 애니메이션 이런 거 하실 생각 없으세요?
애니메이션이요?
네네, 그림책을 약간 영상화하는 거?
아, 그것도 하면 좋겠죠. 근데 제가 이제 계획하고 있는 그림책이 3권이 있어요. 그림책이 책으로 나오면 또 그것도 영상화하는 작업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앞으로 하실 거, 책 내시고, 또 이 카페를 통해서 사람들 만나시고, 진리를 전하시고,
네. 네.
그 모든 일들 위에 정말 하나님께서 축복을 많이 해주시기를 정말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특별히 끝으로 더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세요?
<laughs>
우리 카페 좀 와주세요. 이거 홍보 한번 해보시죠. <laughs> 홍보 안 하셔도 되는데 우리 카페 뭐가 좋습니다. 와주세요. 이렇게 한마디 해주세요.
네. 저희 카페는 그림책만 5,000권이 있어요. 그리고 별로 없는 것 같아 보이지만 5,000권이랍니다.
네, 별로 없는 것 같은데. 네.
<laughs> 정리해놓고 보니까 얼마 안 돼 보여요. 그리고 이제 신간 그림책서부터 고전 그림책까지 다 있는데 이런 그림책을 살펴볼 수 있는 공간이 없다는 것은 그림책을 사랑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네, 그래서 알려지기만 하면은 그림책을 사랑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이것을 좋아하고 애정하실 것 같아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은 여기가 원흥역에 3호선이죠?
네.
3호선 원흥역 근처인데 이 뒷배경에 이 카페도 아름답지만 뒤에 산이 너무너무 아름답고 이래가지고 여기 그냥 나들이 삼아 오셔도 너무 좋을 것 같고 근처 사시는 젊은 어머니들 아이들 데리고 많이 와주시기 바랍니다.
음. 네.
네, 오늘 함께 이야기 나눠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네, 네, 대박 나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